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 황셰프의 요리교실입니다. 식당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맛입니다. 맛있는 걸 먹으러 식당에 가지 맛없는 걸 먹으러 가진 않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은 식당을 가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특히 젊은 사람일수록 식당의 분위기를 보고 먹으러 갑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좋으면 줄을 섭니다. 또 그런 부분에는 이 분위기를 전파시켜서 입소문을 내는 SNS의 능력도 관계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줄 서는 맛집이 늘어나고 그게 소문이 퍼지면 또 SNS에 많이 올라오고 상송작용을 일으켜서 줄 서서 먹으면 배가 고프고 힘들고 목마르니까 당연히 맛있겠죠. 그렇게 해서 운영하는 식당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맛집들이 진짜 다 맛있다면요, 한 3, 4년 만에 없어지진 않겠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본질은요, 뭐가 핵심이냐는 겁니다. 자, 미국에서 지금 낙태를 둘러싸고 난리가 났습니다. 미국은 올해 중간 선거가 있습니다. 자, 이 중간 선거에서는 하원 의석 435석을 다 새로 선거하고 2년마다요. 또 상원 같은 경우에는 3분의 1인 33석이나 34석을 새로 뽑고, 주지사는 50개 중에 34석을 새로 뽑는 대행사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대통령 선거 빼고 그 다음에는 이 중간 선거가 제일 중요하지요. 자, 바이든에 대한 중간평가 성격도 있는 이 선거에서 민주당이 열세라는 것은 널리 알려졌습니다. 뭐 공화당이 잘하고 뭐 이래서 그런 게 아니라 바이든과 민주당이 싫다라는 것이 미국에 굉장히 많이 번져 있고, 이번 중간 선거에서 바이든이 결정적 타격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이 거의 확실시 됐습니다. 현재 민주당에는요, 의석 구조가 상원에서는 48석, 100석인데 48석, 그리고 무소속이지만은 친민주가 2석, 50석이죠. 그리고 상원 의장이 누굽니까? 부통령이죠. 그래서 51석을 가지고 있는 행태고요. 또 더 나아가서 민주당은 하원에서는 221석으로 공화당 209석보다 12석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지금 낙태를 둘러싸고 이 미국의 연방 대법원에서 낙태에 대해서 승인을 했던 73년에 로 대 웨이드, 즉 누가 누가 소송을 내면 그거를 로라는 사람과 웨이드라는 사람이 소송을 낸 판례라고 해서 로 대 웨이드 판결이 그 낙태를 일정하게 허용해주는 연방대법원의 7대2의 판결이 난 사안입니다. 자, 그런데 미국 사회에서 보수나 진보냐를 가르는 핵심이요. 사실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미국의 경제적인 양극화, 또 경제적인 계급화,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하고 보수와 진보로 나눠야 되는데, 미국의 정치는 엉뚱하게요, 이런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라 문화적인 문제를 가지고 이 보수냐 진보냐를 나눕니다. 그러다 보니까 낙태에 찬성하면 민주당, liberal이라고 하죠. 자유주의. 낙태에 반대하면 보수주의자, 공화당 지지자. 동성연애에 찬성하면 민주당, 동성연애에 반대하면 공화당, 이렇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또 종교에 대한 입장이 가치가 중요시돼서 그걸 존중하면 공화당, 기독교, 전통 기독교, 그걸 반대하면 민주당, 뭐 이런 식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정치가 경제적 본질을 외면하고 문화전쟁으로 옮겨진 부분에 미국의 계급 배반이 유독 투표에서 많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사례 분석에서도 보면 투표를 할 때 결정적인 계기로 삼는 것이 자신의 경제적 조건을 향상시켜주는 정책이 아니라 자신이 속한 집단의 문화적 배경에 따라서 대체로 이 쏠림 현상으로 판단해서 공화당, 민주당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화당에는 정치적 올바름이라고 하는 PC라고 부르는 민주당이 만들어 놓은 일종의 프레임에 공화당이 걸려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피해의식까지도 있죠. 그 PC의 일종이 낙태로 차별해서는 안 된다, 동성연애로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시각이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트럼프를 거치면서 트럼프가 이 반대를 무릅쓰고 보수 성향의 연방 대법원 판사들을 임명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연방 대법관이라고 부르는 이 판사들은 종신직입니다. 죽어야 바뀌죠. 근데 유독 트럼프 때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수 6, 진보 3으로 되어 있습니다. 6대 3요. 그런데 최근에 바이든이 삼권 분립의 원칙을 어기고 미국의 연방 대법원에서 지금 로 대 웨이드 판결을 뒤엎고 새로운 낙태에 대한 입장을 지금 발표하려고 한다. 그래서 그런 사실을 공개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공개하는 것이 사법부의 분리 원칙을 어긋난 것이라는 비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이든이 공개를 했는데요.
그 공개된 내용에 보면 그래서 낙태를 갖다가 허용하는 로 대 웨이드 판결이나 73년에 또 92년에 가족계획연명 대 케이시 판례가 잘못되었다. 그래서 임신 중단에 대한 부분이 더 많은 논란을 가져왔기 때문에 그래서 임신 중단 문제는 각 주별로 알아서 하게 돌려보내야 된다라는 결론입니다. 자, 그러면 각 주의 입장은 어떻느냐? 미국은 아주 이 강력한 임신 중절에 대한 제어를 하는 텍사스주 같은 경우에는 6주가 넘으면 중절을 못하게 해놨어요. 자, 그런데 주별로 조금씩 조금씩 다르지만은 미국의 공화당이 행정부와 입법부를 장악한 26개 주가 있는데 여기서는 다 낙태에 대해서 제한을 지금 하게 될 것이라고 예측되고 있습니다. 22개 주에서는 이미 관련 법안을 마련해 놨고 4개 주에서는 이 낙태 금지에 대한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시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별주가 통과시킨 법안의 수준들이 지금 과도하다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 지난해 9월 일반적으로 여성이 임신 사실을 감지하기 어려운 6주 후부터는 임신 중절을 금지하는 법안이 텍사스에서 통과되었어요. 근친상간이나 강간 피해자에 대해서도 예외를 두지 않았어요. 오하이오 주에서는 임신 6주 이후 임신 중절을 거부하는 법안이 통과되었으나 대법원의 저지로 시행이 보류됐고, 미시시피, 플로리다, 켄터키주 등에서는 임신 15주 이후 임신 중절을 금지하는 법이 통과됐고, 오클라호마에서는 임신 여성의 목숨이 위험한 경우를 빼고는 임신 중단을 중범죄로 규정하고 최대 징역 10년에 처할 수 있다. 임신 중절을 했을 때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체로 보면 미국의 중간지대라거나 남부지대의 보수적인 공화당의 텃밭인 지역에서 이 임신 중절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한 법들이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미국의 이제 대중적인 여론은 어떠냐? 공화당의 딜레마가 이 부분에서 나오는데요. 미국 국민들의 80%가 낙태를 지지하고 63%가 낙태권을 옹호하는 후보를 지지한다라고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또 미국의 젊은 여성들이 대부분 투표를 잘 하지 않는데 이 문제가 쟁점이 되면 미국의 젊은 여성들이 다 투표에 참가해서 중간 선거에서 대법원 안대로 만약에 초안이 이렇게 이제 발표가 되면 공화당이 정치적 타격을 받을 거라고 합니다. 지금 대법원에는 6대 3인데 한 명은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고 5명은 낙태를 금지시켜야 된다라는 입장에 서서 낙태 허용 법안을 폐기하려고 하고 있어요. 3명은 지금 낙태 금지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엉뚱하게도 전쟁 문제도 아니고 경제 문제도 아니고 낙태 문제가 미국의 중간 선거를 좌지우지하게 되어가고 있는데, 그래서 바이든이 그런 것들을 내다보고 지금 이 문제의 유포에 나섰고, 심지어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 척 슈머나 낸시 펠로시 민주당 하원 의장도 성명을 통해 지금 대법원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로이터하고 여론조사 입소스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여론조사 민주당 78%, 공화당 49%가 낙태권을 옹호하는 후보를 이번 중간선거에서 지지하겠다라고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화당이 그냥 이 문제만 연방대법관들이 사고를 치지 않고 넘어갔으면 이번 중간선거에서 압도적으로 이기는 분위기였는데, 연방대법관들이 갑자기 이제 우리가 다수일 때 이 문제를 정리하고 가자, 낙태 금지로 회귀하자라는 입장을 선택하면서 지금 미국의 중간선거에 급속한 변화가 발생했습니다. 자, 또 이것과 유사한 다른 문제의 하나로는 미국의 폭스 뉴스를 보면 그 앵커가 있습니다. 터커 칼슨. 저도 뭐 폭스 가끔 보면요, 이 사람이 자주 나오는데 이 사람이 미국의 굉장히 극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푸틴에 대해서조차도 내가 왜 푸틴을 싫어해야 되죠? 푸틴이 날 해고하겠다고 협박했나요? 그런 말들을 하고 있고, 극우적 발언을 일관하면서 특히 이민 반대에 대한 발언도 이렇게 많이 하면서 이 사람이 미국의 보수의 아이콘이 됐어요. 그래서 트럼프 집권과 함께 이 사람이 이 터커 칼슨 투나잇이라는 프로를 하게 되면서 이 히스패닉이 미국의 주류가 된다, 또 이민자가 점점 미국의 주류가 된다라는 백인의 깊은 곳에 있는 두려움을 자극을 해서요. 인구 통계적 상황 그리고 이민 상황으로 보면 점점 극단적으로 이 미국 사회가 변할 것이다라는 주장을 밀어붙이면서 한마디로 미국의 계급주의를 갖다가 조장하는 발언을 해왔습니다. 자, 백신에 대해서도 나치 실험이라고 하면서 <laughs> 반대를 주도했어요. 자, 그래서 지난번 대선에서 의회에 일어난 폭동을 비판했던 테드 크루즈 상원의원 같은 사람이 이 사람 프로에 가서 의회 폭동한 사람들을 그 폭도라고 했던 자기의 발언을 사과하는 그런 상황까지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이 터커 칼슨이 선동의 달인이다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트럼프가 없는 트럼프주의의 그야말로 계승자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며 다음 대선에서 이 사람이 트럼프를 대신해서 출마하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까지 지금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에서 이 낙태를 둘러싼 이런 문제나 또 미국 사회에 지금 터커 칼슨의 득세나 이런 걸 보면요, 미국이 굉장히 잘못된 방향으로 좌우 대결이 계속되고 있고 선동이 계속되고 있다. 자, 미국의 그 이민이나 난민 문제 또 더 나아가서 그 인종 문제 등에 대한 우려를 말을 하더라도 그것이 미국 사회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합리적 방향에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한마디로 터커 칼슨은 완전히 극단적인 선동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푸틴을 비난하지 않겠다라는 말을 하고 실제로 폭스뉴스에 가면 우크라이나 전쟁을 거의 다루지 않습니다. 자, 미국 사회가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심히 우려되고 있다는 겁니다. 분명히 그 양극화가 있고 또 백인 주류 사회에 위태로움이 있는데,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합리적인 대안으로 내어서 해결해 가야 되는데 점점 극단으로 가요. 자, 극단으로 가봤자 트럼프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도 미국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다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미국 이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 오늘의 디저트, 막장으로 가는 미국 사회. 저렇게 가면 망한다!